웬만하면 다 먹어, 알겠지?
자, 사십 초 하셨다면 사십 초.
야, 야, 잠깐만.
어떻게 어떻게?
룰, 야, 룰을 소스까지 다 먹으면 어때?
오케이.
다.
왜냐면 너무 빨리 먹으니까 소스까지 다 먹어야 돼, 이번에는.
아, 원래 다 먹는 거야. 네, 건더기까지 다.
내사랑 깜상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완전 그릇, 하얗게.
내사랑 깜상님이 사백구십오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오케이.
대재단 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바로 구경 가자! 영국 크루 가자!
아무나 이겨라.
가치의 가치 님이 애드벌룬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가치의 가치 님이 사백구십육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이긴 편 내 편.
육, 오, 사, 이, 일.
대어법 엄청 나온다.
뜸은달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뜸은달님이 사백구십칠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상대적 코봉이야, 대엽이.
야야.
코봉이 남았어,
존나 빨라요?
존나 빠릅니다.
개빠르고.
서영만 젓가락질 이제 손으로.
코봉님? 와, 손으로? 이야.
오히려 손, 손이 더 저길 수도 있어요.
아니, 아니, 손으로.
손이, 손이 더 불리해, 손이.
아니에요. 건더기까지 하면 손이 더 나아요.
먹어야 돼요.
손가락질. 야, 아!
아, 바른 거 아니야.
끝까지. 와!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와!
와!
와! 코봉님? 대형님?
어.
이야!
코봉이
간절함 미쳤다.
와, 미쳤다.
와.
노스텔지아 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코봉님 미쳤다.
대재단 님이 애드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될 것 같은데?
야, 빨리 돈 줘.
가자, 이제.
지금 바로?
아니. 역시 손으로 먹는 간절함.
와, 소스까지 이십팔 초.
중간만 하면 돼.
키읔 키읔 키읔.
존나 잘한다, 코봉님 진짜.
이름 알리고 갈게. 거루 형님 저 일 잘해요.
와.
와, 지알이.
아니, 근데 저기 애수장님 그 남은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남은 거.
예. 대엽 대엽이.
노네임 어디 갔어?
이게 살짝은 남았는데 이걸 감안해도 어쨌든 코봉이가 빨리 먹긴 했어요.
예.
이건 맞아요.
그 정도 차이면. 예.
다낭에 있을 때 어디 은행 있죠?
존나 빨랐다.
어디 은행?
기업은행.
아, 얼마씩인데?
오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아, 그럼 나 현금 있어야 내가
와, 현금 있다고.
자, 그다음에 저도 증정식
오, 역시. 소피대학교.
오만 원, 삼만 원, 이만 원.
대엽이가 동타가 일로 와.
예, 보도 이용권도 있습니다. 예, 예, 상금식 가겠습니다.
존나 대단하다.
자, 상금 수여식까지만 볼게요, 여러분들.
외노자 많이
형, 그냥 등 닦아줘.
예.
자, 이폰한테 제가 따로 받을게요, 이거는.
예, 바로 계좌 이체할게요.
저도 현금으로 그냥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외노자 많이 있어요. 친구들 많이.
제가 봤을 때는 배고팠던 것 같아요.
태양이 어디 갔어? 야, 너 때문에 실패했어. 빵 먹어가지고 배불러서 안 들어가지고.
손가락질 아니야, 손으로 했어, 손으로.
오케이. 사실 자, 조용. 영희의 일 등. 내가 볼 때 이분이 현재 부천 일 등이야. 푸파, 짜장면 푸파 맞죠?
뭐야, 잠깐 먹는 거예요.
뉴페이스 외노자예요.
이름이 뭐라고요?
코봉이요. 아라왕자 코봉이.
어디 크루?
고루 형님 만세.
이야.
감사합니다. 보너스 또 줘요.
보너스.